안녕하세요. 제이와이피티비의 제이와이피입니다. 오늘은 이 에어브리더, 에어브리더 캡 필터를 교환할 거예요. 이게 대부분 모르시는 분들이 엄청 많으시더라고요. 저도 요번에 처음 알았습니다. 이 교환하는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. 아주 간단하니까 요거 꼭 교환하셔가지고, 꼭 교환하셔가지고 유압, 유압 라인에 이상이 생기지 않도록 그렇게 해주세요. 이게 지금 뺀 거거든요. 거기서 거기서 뽑았는데 이거 보세요. 이게 지금 이천십팔 년식 에이치엑스 삼백인데, 아, 저도 이거 몰라, 여태까지 몰라갖고 한 번도 안 갈았습니다. 사 년 동안 묵은 때가 유압유 저 에어브리더 캡 안에 이렇게 많은 때가 이렇게 들었어요. 자, 이제부터 요 교환하는 영상 보여드릴게요. 제일 먼저 이 고무 캡을 빼주세요. 이렇게 간단해요. 고무 캡을 빼주시고, 에어가 있으면 청소를 간단하게 해주셔도 되겠죠? 저희 에어라인을 에어탱크에서 하나를 더 뺐어요. 빼가지고 청소용으로, 청소용으로 쓸 때 이렇게 사용합니다. 자, 그리고 이거는 십구 밀리미터, 십구 밀리미터, 십구 밀리미터 너트를 이렇게 풀어주시면, 그리고 톡톡톡, 아, 톡톡 때려서 이렇게 돌려주시면 빠져요. 이렇게 돌려주시면 캡이 쏙 빠집니다. 쏙 빠지고, 요거 지금 얼마 전에 교환한 거예요. 보세요. 어마어마하죠? 요, 요, 요거 간, 이렇게 갈기가 엄청 간단해요. 간단하니까 이거 꼭 가셔가지고 유압 라인에 이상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. <coughs> 다른 거 아무것도 건드리지 마시고 아까 요, 요것만 풀러내서 이렇게 교환하시면 됩니다. 뺀 김에 청소를 이렇게 해주시고 집어넣어서, 어, 이것도 한번 불겠습니다.
깨끗이 청소를 한 상태로 야마가 상하지 않도록 이렇게 손으로 꼭 조여주세요. 조이고 요, 요 방향이 너트에 보면 너트에 보면 이렇게 튀어나온 방향이 있어요. 이 튀어나온 방향이 안쪽으로 안쪽으로 가게끔 해서 이렇게 잠가 주십시오. 이거는 이거 빠져나오지 않으면 되니까 너무 꽉 안 조이셔도 돼요. 자, 그 다음 고무 캡을 씌워 주시면 끝. 엄청 간단하죠. 자, 이상 제이와이피였습니다.